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가을 바람이 불어오고 한낮에는 봄볕처럼 따뜻한 햇살이 비치니 활동하기에 너무나 좋습니다. 어제는 아내와 함께 우리 장석주 시인님이 그토록 가보고 싶어 했던 어, 성당의 둘레길을 다녀왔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보이지 않는 우리 여러분들과 아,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제가 나음을 받고 기적적인 삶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먼저 오늘은 수술을 받기까지 수술 과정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손길을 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벌써 내일이면 어, 이 년째 되는 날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십일일 수술을 받았으니까 오늘이 시월 십일이므로 만 이 년이 되는 전날입니다. 아, 지금 돌이켜보면은 참 아찔한 그런 순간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온전히 회복하여서 깨끗이 나음을 받고 정상인과 똑같은 그런 일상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이 감격의 순간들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제가 최초의 건강검진으로 어, 이 내시경을 통해서 위암을 의심받고 급히 저희 광주광역시에 있는 어, 그 어, 건강검진 받았던 내과 이의 소개로 어, 씨티 촬영을 어, 하여서 다른 곳에 전이됨을 어, 확인했습니다. 다행스럽게 다른 장기에는 전이가 없음을 확인받고 가족들은 안도 후에 예, 급히 사방 수소문해서 어, 시월 십일일 날 서울 아산병원에 수술 날짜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정령 어, 진행 과정이 참 어, 순조롭게 잘 진행됐지만 제 마음에는 수술할 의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약 한 달간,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한 달간 저는 어, 방황, 갈등 속에서 어, 생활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는 한 삼 개월 정도만 어, 살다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평소 신앙생활 하면서 줄곧 찾았던 무등산 헐몬 수양관 계곡에 올라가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 하나님께 매어 달리려고 마음을 먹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삼 개월만 살다 가면 좋겠다는 마음에 편안한 마음으로 기도 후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설득을 해서 어, 절대 하나님과 어, 담판을 짓고 금식으로 어, 이겨내리라, 치유받으리라, 그렇게 가족들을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무등산에 있는 어느 기도원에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약 사십 일가량을 잠정적으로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기도원에 올랐습니다. 기도원에 들어가서 어, 맨 처음 만난 분은 광주 시내 큰 교회 목사님이라고 어, 하신 분이 이 기도 동산에서 잠시 쉬는 시간에 제가 뵙게 되었는데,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그 목사님은 본인 같으면 수술을 받겠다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상당히 가슴에 두고 그러나 어, 기도를 마음먹고 올라왔으니 기도 장소를 찾아보았습니다. 기도원에 장기 투숙하면서 기도할 장소를 어, 둘러보니 마땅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산하고 다시 예, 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어, 이렇게 저렇게 보내면서 어, 또 어, 어느 날 어, 이제 에, 에, 헐몬 수양관에 또 어, 가려고 아내와 함께 나서는 순간에 아내의 핸드폰으로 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딸이 하는 말, 아빠, 아직까지 아빠를 한 번도 이겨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빠가 수술을 받지 않는다면 우리 가족은 불행해질 것 같습니다. 이 충격적인 말에 바로 그래 아빠 수술 받겠다 약속을 하고 어, 바로 그 순간에 짐을 주섬주섬 싸가지고 어, 서울을 아산병원을 향해서 어, 올라갔습니다. 그 전에 에, 에, 우리 예, 다니던 목사님께서 어, 전화를 주셨습니다. 참 신비롭습니다. 그 중요한 절대절명의 시간에 목사님께 전화 주셔서 지금 어, 수술을 과정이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여차여차해서 아, 지금 수술을 받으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아, 그렇고 대화 과정 중에 예, 사모님도 수술을 받아 지금 어, 당시 십이, 삼 년인가 경과돼서 지금 깨끗이 어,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 생활하고 있고, 또 어, 고훈 목사님, 목사님이 예, 부목사님 시절에 예, 섬겼던 고훈 목사님도 어, 수술이 도저히 불가능한 상태에서 어, 하나님께 예, 의지하고 이렇게 예, 다시 재수술을 받게 되어서 어, 이렇게 오늘까지 살아 계신다는 그런 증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빨리 몇 시까지냐고 묻길래 오늘 다섯 시까지 병원에 등록해야 합니다 했더니 빨리 서두르십시오 라는 부탁의 말씀을 받고 급하게 아내와 함께 짐을 싣고 서울 아산병원에 밤 아홉 시경인가 도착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간호사님들께서 얼마나 따뜻하게 대해주었는지 아, 마음의 부담을 내리고 다음날 아, 수술 일정을 잡았습니다. 어, 시월 십일일 날 둘째 타임 아홉 시, 이건 아홉, 오전 아홉 시경에 수술 시간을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온전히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 손 꼭 잡고 그 시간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온전히 전심을 다해서 예수님 손 꼭 잡고 기도하며 어, 수술실로 어, 데려갈 간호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건강한 남자 간호사가 이동식 침대를 가지고 어, 들어와 그 침대 위에 누워서 수술실로 향하여 가는데 복도의 그 조명들, 지나가 스쳐 지나가는 그 모습들이 마치 드라마 속의 한 장면 같은 그 주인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참으로 암담하고 초긴장 속에 수술실로 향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잠깐 들린 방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수술 환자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간호사께서 한 분 한 분 질문을 했습니다. 무슨 수술인가요?
한 분은 대장입니다. 또 각자 자기의 그 장기 수술을 묻고 답하는, 확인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가느다랗게 들리는 음악 선율을 듣고 멜로디가 너무나 마음의 위로가 되어서 음악 혼자 읊조리는 말로 음악 멜로디가 참 좋구나 했더니 간호사께서 자기 목소리가 좋다라고 어, 들렸는지 제 목소리가 좋아요? 라고 어, 반문하면서 제게 왔습니다. 그리고 저의 모포를 이렇게 만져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 마음이 녹아내리는 듯 긴장이 조금 풀려 어, 내렸습니다. 그 후에 이제 정말 어, 본 수술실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 수술실은 마치 지하의 그 냉동고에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들어가니 두 분의 여간호사와 한 분의 남 간호사가 계셨는데 두 분의 여간호사가 아주 강직한 어조로 맞았고 남간호사께서는 예, 최종 점검 확인을 했습니다. 얼마나 긴장되었든지 체온이 떨어져 좀 춥습니다 했더니 이곳은 무균, 무균실이라 그렇습니다. 조치하겠습니다. 아, 답변을 듣고 잠시 후 제 입에 마스크를 대니 저는 잠이 들었습니다. 아, 그 후에 수술이 이루어진 과정을 아, 볼 수는 없었지만 아, 수술 입원실에 예, 수술 후 돌아와 아내 말을 들으니 수술이 잘 됐습니다. 라는 그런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입원실에 와서 어, 순간 깨어나는 순간 저는 아버지, 아버지 하고 아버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품에서 계속 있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병원 생활이 이제 회복의 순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함께했던 그 손길을 다음 회에 계속해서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